네, 안녕하세요. 까칠한 조땡입니다. 오늘은 좀 입체적인 형태를 갖고 있는 ppt 배경 디자인을 해볼 건데요. 우리가 보통 PPT에서 입체적인 형태를 만든다라고 했을 때 도형을 놓고 삼 차원 서식을 지정해서 만드는 방법이 있을 거예요. 그게 조금 뭐 좀 더 쉬운 방법일 수도 있겠지만 그냥 채색을 이용해서도 입체감을 느낄 수 있게끔 만들 수가 있잖아요. 우리가 그냥 일반 그림들을 볼 때에도 어, 그런 식의 네, 색감 표현을 통해서 입체적인 느낌을 낼 수 있는 그런 자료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, 오늘은 그런 방식으로 작업하는 어, 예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바로 시작해 볼게요. 배경 색상은 그냥 뭐 네이비 색상, 네, 이런 색상으로 지정을 했고요. 왜냐하면 흰색의 뭐 종이의 모양들이 어, 포함이 될 건데 그게 또 배경, 실제 배경 공간이 될 거고요. 그게 좀 더 눈에 띄게 하기 위해서는 뒷배경 색상이 조금 이렇게 네, 진하거나 아니면 좀 흰색 아닌 좀 대조적인 대비되는 그런 색상을 넣는 게 좋으니까요. 이렇게 지정을 해줬고요. 저는 컨셉적으로 어, 이런 거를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프린트 되어서 나온다. 그래서 프린트 되는 그 구멍에서 종이가 이렇게 올라온다 라는 것이 될 거고, 어, 프린트의 기계 뭐 이런 식으로 어, 선택을 할게요. 네, 그 기계의 모양을 그라데이션 채색을 통해서 입체적인 느낌을 낼 수 있는 네, 그런 방식으로 지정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사용한 도형은 이 양쪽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이고요. 이렇게 도형을 하나 삽입을 해줬어요. 그리고 노란색 포인트를 조정해서 뭐 적당한 수준으로 예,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해서 둥글게 표현을 해줬고요. 얘는 뭐 선이 필요가 없겠고, 어, 그라데이션 채색을 해줄 건데, 이게 지금 제가 템플릿에서 적용되어 있는 네, 그 서식이 그대로 따라오다 보니까 이렇게 나타났거든요. 근데 <clears throat> 여기서 뭐 중요한 건 총 네 개의 중지점이 필요하고, 어, 명암을 표현하는 것이 결국에는 그라데이션 채색에 있어서 핵심이기 때문에 요 바깥쪽 부분, 네, 요 부분이 조금 어두운 톤으로 이제 바뀌어져야 된다라는 걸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오른쪽이나 왼쪽, 네, 선형 오른쪽이나 왼쪽, 네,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주시고, 어, 색상은 어두운 색상은 요 컬러고요. 밝은 색상은 요 세 번째에 있는 컬러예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네, 그냥 지정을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끝부분이 어두운 톤으로 갈 수 있게끔, 그래서 이렇게. 그리고 또 하나는 세 번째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정이 되는 거죠. 요게 그냥 핵심입니다. 메인이고 채색의 기본이고요. 네. 그래서 위치를 좀 동일하게 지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으로는 이 도형을 복사하셔서 요 아래쪽에 배치를 해주는데요. 얘는 방향이 달라요. 아까 처음에 그 나타났었던 그 그라데이션 색상 있잖아요. 네, 그게 여기에 해당되는 경우인데요. 그리고 두 개는 필요가 없겠고 이런 식으로 지정이 되는데 얘는 수평의 형식으로 채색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어두운 쪽이 위쪽으로 갈 수 있게끔, 네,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 건데, 어, 이 위치도 네, 적절한 수준으로 이렇게 조정을 해주시는 게 필요하겠죠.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길이를, 높이를 줄여주게 되면 요 노란색 포인트가 이동할 수 있는 한계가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잘라줬어요. 네, 하단 부분을 직사각형 도형을 삽입해서 네, 이렇게 배치를 해주고 도형 빼기를 해줬습니다. 그럼 이런 식으로 네, 표현이 되게 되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 원하는 뭐 크기 수준에 맞춰서 네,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요. 그래서 완전히 더 잘라버리셔도 돼요. 그래서 도형 빼기를 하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입체감이 느껴질 수 있도록 네, 표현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 거고요. 너무 짧으니까 좀 별론 것 같아요. 그래서 네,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고, 요게 조금 더 입체감이 느껴지게 하려면 어, 여러 가지 뭐 방법들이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선을 하나 좀 추가해주는 방식을 선택을 해봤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네, 색상을 하나 어, 선을 이용해서 좀 부피감을 살짝 더 느낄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본 것도 있었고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남은 거는 종이가 나오는 구멍을 만드는 건데요. 요것도 그냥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, 네, 요 도형을 활용을 해줬습니다. 그래서 둥근 타입으로 비춰질 수 있게끔 이렇게 조정을 해줬고요. 얘는 이제 블랙 계열로 네, 처리를 해줬어요. 그래서 얘를 이렇게 지정을 하고 나서 뭐, 어, 안쪽으로 그림자 효과를 넣어 주셔도 되고 뭐 그런 것도 있는데 꼭 뭐 그럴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선 같은 경우에도 조금 뭐 어두운 색상으로 이렇게 따로 처리를 할 수 있겠지만 그렇게 막 두드러지게 이렇게 차이가 나타나는 건 아니니까 네, 뭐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상관이 없을 것 같고요. 어, 종이 모양 같은 경우에는 아주 단순하게는 그냥 뭐 직사각형 도형 이렇게 하나를 삽입해주고 어, 그냥 끝낼 수도 있을 거예요. 네, 이런 식으로. 네, 또 하나 방식으로는 좀 종이가 찢어진 그런 형태들을 표현을 할 수가 있잖아요. 그럴 때 방법으로 이렇게 삼각형 도형을 하나 삽입을 해주는 거죠.
그래서 얘를 컨트롤 D 키를 눌러서 일단 하나의 위치를 지정해주고 다시 컨트롤 D 키를 계속 누르면 이런 식으로 같은 네, 위치 간격으로 해서 배열이 되거든요. 네, 이런 식으로 해서 쭉 나열시켜 주는 거죠. <clears throat> 그리고 나서 얘네 도형을 다 병합시켜줘서 네, 그런 형태를 만들어 볼 수도 있겠고요. 저는 그냥 간단하게 오늘은 이런 식으로 직사각형만 넣어 줄게요. 그리고 요 종이도 뭔가 입체적인 표현을 해볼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뭐 요 나오는 부분이 좀 더 볼록해 앞쪽으로 나와 있어. 좀 휘어졌어 종이가. 네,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해볼 수 있을 텐데 얘도 그라데이션을 통해서 그런 느낌들을 표현할 수 있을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위쪽은 흰색으로 두 대, 네, 아래쪽을 좀 어두운 색상으로 이렇게 주는 거죠. 이런 식으로. 그렇게 되면 우리가 시각적으로 느낄 때, 아, 얘가 좀 더, 그러니까 요쪽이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구나, 이런 식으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결국에는 그라데이션 채색을 통해서 이런 입체적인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것, 네, 그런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. 그래서 도형의 형태를 뭐 어떻게 갖고 가느냐, 네, 이런 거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들, 네, 그런 것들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얘는 이제 원통 도형을 활용을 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 그냥 원도형을 삼 차원 회전시키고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볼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도 뭐 꼭 굳이 그렇게 해야 되느냐 뭐 이런 생각도 들 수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. 네, 네, 이렇게 눕힌 다음에 삼 차원 서식에서 뭐 위나 아래쪽으로 이렇게 입체 서식을 지정한 다음에 네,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 거죠. 그래서 회전각을 이렇게 조정해 주는 식. 그래서 높이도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아니면 뭐 원통 도형을 그냥 활용할 수도 있을 거예요. 네, 이런 도형을 활용해서 이렇게 조정을 해주는 식. 그래서 선 필요 없고, 네, 이런 식으로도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. 근데 어쨌든 뭐 결국에는 색감 뭐 이런 것들에 따라서도 느낌이 달라지니까 그런 것들 잘, 네, 여러분들 스타일에 맞춰서 어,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뭐 종이의 높이, 형태, 네, 이런 것들에 따라서도 어, 달리 보여질 수 있다라는 것들, 그리고 요 우측 라인을 이런 식으로 그냥 직사각형 라인으로 표현을 해서도 조금이라도 더, 네, 이 종이의 공간을 확보해서 배경 공간을 더 넓게 어, 만들어낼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하는 것도 하나의 고려 사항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